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falling down, falling down. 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my fair lady. Build it up with sticks and stones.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천간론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천간만을 가지고 공부하는 것은 이 사주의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잡기 위한 것입니다. 아웃라인을 잡기 위한 것인데 천간론만으로 두자 혹은 석자의 천간에 있는 오행만으로 사주를 판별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전제를 먼저 꼭 말씀을 드립니다. 이 천간론의 경우는 전체적인 사주의 아웃라인을 잡는 것인지 것이지 그것만으로 좋은 사주다 나쁜 사주다 판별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합니다. 그 사주를 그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희가 영상을 이렇게 올리면 그것을 가지고 자꾸 물어보는데 댓글로 물어서 될 일이 아닙니다. 정식으로 사주 감명을 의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하는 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천간론을 이야기하는 것 자체의 장점이 있지만 위험한 점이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월간의 갑목이 있고 일간의 을목이 있고 시간의 신금이 있는 모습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위에 있는 양식처럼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위에 있는 양식은 갑진, 을해, 신축, 연간의 갑목, 월간의 을목, 일간의 신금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하는 구간은 약간 각도가 다를 수 있다는 점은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이야기하는 것은 월간의 갑목, 일간의 을목, 연간의 신금이, 시간의 신금이 있는 경우는 첫 번째로 우리가 <clears throat> 시상의 편관이 있습니다.
시상의 편관이 있기 때문에 시상 일 위 편관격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편관이 다른 오행이 없다면 다른 곳에도 이 편관이 금, 금 오행이 없다면 시상 일 위 편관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무관으로서 출세할 가능성이 대단히 많다 하는 것을 결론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지에 어떤 오행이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는 합니다. 그러나 일단 가능성은 무관으로서 크게 장군 같은 모습으로 될 가능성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만약에 갑목이 월간에 이게 없다면 이 갑목은 일간 을목이 등락개갑할 수 있는 기둥입니다. 서포트 해줄 수 있는 지원 세력입니다. 이, 이 갑목이 있기 때문에 을목이 힘을 쓸 수 있습니다. 갑목이 없다면, 이게 없다면 얼신충으로 바로 그냥 극을 당하는 모습이 되어서 이 을목이 대단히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이전체와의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갑목이 있기 때문에 등락예갑을 하고 갑목을 활용해서 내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을목이 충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갑목이 엮기 없으면 그냥 얼신충으로 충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갑목이 있기 때문에 내가 신금의 칼날을 피할 수가 있다. 이 신금의 뿌리가, 시상 신금의 뿌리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또한 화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더욱더 크게 출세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쨌든 월간의 갑목, 월간의 일간의 시, 을목, 신금이 있으면 출세할, 특히 군인으로서 출세할 가능성이 있다. 관직에 나아가는데 겁재의 강한 힘을 믿어서 관직에 나아가면서도 내가 다치지 않고 출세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위에 있는 양식은 갑목이 연간, 을목이 월간, 일간이 신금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 사주는 이 명식 자체에는